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내 친구야, 작별이란 웬 말인가, 가야만 하는가. 어디 간들 잊으리요 두터운 우리 정 다시 만날 그날 위해 노래를 부르자. 잘 가시오 잘 있으오 축배를 든 손에 석별의 절 잊지 못해 눈물만 흘리네. 어디 간들 잊으리요 두터운 우리 정 다시 만날 그날 위해 축배를 듭시다. 어디 간들 잊으리요 두터운 우리 정 다시 만날 그날 위해 노래를 부르자.
내 멋진 친구들에게. 친구야, 인생 별거 없더라. 이리 생각하면 이렇고 저래 생각하면 저렇고 내 생각이 맞는지 네 생각이 맞는지 정답은 없더라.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살자. 내가 잘나 뭐하고 네가 잘나 뭐하나. 어차피 한 세상 살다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갈 건데 이 세상 누구도 영원한 삶은 없다네. 화낸들 뭐하고 싸운들 무엇하나. 져주는 것이 이기는 것이고 뼈에 박히고 가시가 있는 말들도 우린 씹어 삼킬 나이와 가슴이 있잖아. 때로는 져주고 때로는 넘어가주고 때로는 모른 척 해주자. 그게 우리 아닌가. 어차피 우린 친구인데 그게 무슨 소용 있겠나. 이왕 살다가는 세상 그 무엇이라고 안 되는 거 없고 못할 것도 없다.
여보게 친구, 어느덧 우리 인생도 이제 가을이 되었네 그려. 꽃피는 봄꽃다운 청춘, 그 좋았던 젊은 날들 이제 석양에 기울었지만 고운 단풍이 봄꽃보다 낫다네. 돌아보면 험난했던 세월, 자네는 어떻게 걸어왔는가. 모진 세파에 밀려 육신은 여기저기 고장나고 주변의 벗들도 하나 둘씩 단풍이 들어 낙엽처럼 떨어져갈 가을 인생의 문덕이지만 그래도 우리는 힘든 세월 잘 견디고 무거운 발길 이끌며 여기까지 잘 살아왔으니 이제는 얽매인 삶 다 풀어놓고 잃어버렸던 내 인생 다시 찾아 숙제 같은 인생 축제처럼 살자. 남은 세월 이제 후회 없이 살아가세나. 인생 나이 육십에서 칠십이 넘으면 남과 여, 이성의 벽은 무너지고 가는 시간 가는 순서 다 없어지니 부담 없는 좋은 친구들 만나 말동무하며 산에도 가고 바다도 가고 마음껏 즐기다 언젠간 나를 부르면 자연으로 흔쾌히 돌아가세나.